성남 월드부동산에서 상대원 이 구역 급매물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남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분양권 전문 월드부동산입니다. 성남 상대원 이 구역 팔십사 타입 입주권이 급매로 의뢰되어 소개드립니다. 성남 상대원 이 구역 팔십사 타입 급매물. 매매가 칠억 천오백만 원, 이주비 대출금 일억 칠천만 원, 초기 투자금 오억 사천오백만 원, 추가 분담금 일억 천팔백만 원. 총매수 금액은 팔억 삼천삼백만 원인 최저가 급매물입니다. 성남 상대원 이 구역 추가 분담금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 잔금 오십 퍼센트로 납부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는 직접 납부해야 하며 중도금 사십 퍼센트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일반 분양가는 최소 평당 삼천칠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일반 분양보다 저렴한 조합원 입주권 매수를 추천드립니다. 성남 상대원 이 구역 시세 변화 및 거래 현황에 대한 문의는 월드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월드부동산은 팔 호선 단대오거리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금빛그랑메종 일 단지 후문으로 검색하세요. 성남재개발 재건축 구역별 단계별 진행 단계와 투자금 등 전반적인 상담도 환영합니다.